안녕하세요, 일루시브입니다. 오늘 제가 볼 덱은 템포 전사인데요. 가루는 구천이백사십 가루가 드는 데고요. 점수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뜬금없는 템포 전사여가지고 안 좋을 줄 알고 이상할 줄 알았는데 되게 은근 유연하게 잘 굴러가고 약간 틈새 시장 공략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상대방들이 예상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거기서 굉장히 많은 이득을 얻어가는 것 같아요. 한번 바로 플레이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
제이나!
후회하게 해드리죠.
누구도 내게 대적할 순 없다.
검놀이꾼만 교체하고 그냥 가보죠. 타우렌 족장. 아, 다이브가 두 개네. 일단 하나만 쓸게요. 템포를 놓치긴 싫으니까. 이거 상대방은 범법사네, 범법사. 이번에 제가 했던 거. 어차피 다음 턴에 닷을 차야 되니까 범퍼카를 내고 닷을 차봅시다. 아, 불사조 상당히 거슬리는데. 닷.
내 힘을 보.
닷은 언제나 옳다. 그렇지. 대각축은 언제나 옳아요.
자리를 잊으면 안 되지.
이거는 제가 요리 잡아주면 되고, 템페 터지지 않나? 하나 써야죠. 세 장 뽑았으면. 잃고 있으니까 달달하게.
달달하게
일단은 정리부터 하고 어떤 카드 갖고 온지 보고 합시다.
힘을 보아라.
드림스킨이라. 이거 그냥 검놀이꾼 바로 내는 게 낫겠는데요? 얘 때리나 마나니까 이렇게 해주고, 얘를 빨리 잡아야죠, 불사조를. 그렇지. 이 정도 골고루 맞는 건 좋고, 동전 사코? 에다가 락치기. 아, 이거 벼락치기 바로 연계하는 게 좀 사기적인 것 같긴 해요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수습생은 좀 문제 있는데? 잘라야 될 게 얘랑 얘 두 개만 자르면 되는데 빡세네요.
우리는 왜 굶주려 있다.
와우.
시간이 별로 없어요.
와, 어떻게 명치만 때리냐. 거의 거의 화염구인데요? 그냥 화염구였는데? 그 타우렌 족장 연계하면서 정리랑 딜을 같이 넣어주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? 이런 식으로.
아주 재밌겠는데. 벌써 끝이야?
이거 약간 열받거든요, 이거 상대방 입장에선.
얘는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되긴 하는데 잡지 맙시다? 굳이 잡을 필요 없을 듯?
아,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.
폭발하는 거구나. 이거 잘라야죠? 이거, 이거 어라 투자해서라도 자르는 게 맞죠?
오만한 콧대를 꺾어주마.
아, 자꾸 그런 카드들이 나오네. 한번 다이브 써볼까요? 그러면 운동부 주장이랑
너한텐 역부족이야.
얘를 연계하는 거지. 후, 이러면 상당히 역겨운데요? 그래서 얘를 교환을 세려주고 얘랑 얘로 딱 다 정리해준 다음에 무기는 아낄게요. 어, 무기는 지금 뭐 그린스킨이랑 이런 거 연계해야 돼서 아껴야 될 것 같아요.
이번엔 더
와우! 되게 괜찮은데? 범마법사 뚝갑했는데요? 오, 나쁘지 않아.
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.
아마 도적은 정리 잘해야 이길 것 같은데 간악은 좋은데 검놀이꾼 두 개는 과하죠?
대적할 순 없다.
그리고 후턴이었으면 검놀이꾼도 뭐 노려볼 수 있지만 선턴이니. 오, 좋아 좋아 좋아. 간악그 범퍼카 이렇게 연계하면 될 것 같아요. 간악은 무조건.
작업을 방해할 순 없지.
초반에 범퍼카가 진짜 괜찮아요. 범퍼카 내고 기습 빨리면 짜증나거든요. 알죠? 예. 기습하면 교환되니까 한 대 쳐놓는 거죠. 그렇지. 기습은 어림도 없으니 몸으로 찍어라라는 마인드. 나이스 나이스. 아주 좋구요.
주인님을 위한 무기!
이러면 일단 범퍼카를 내고 계속 계속 안 쓸 이유 없고 땡땡스. 오케이, 템포 끌어올려. 쫙쫙 올려 템포. <laughs> 나이스 끝. 아, 무기가 많네요.
힘을 보아라.
어차피 해적의 답도 있어서 무기 빨리 소모하는 게 낫겠네요.
퀘스트를 주시오.
이거 템포 찢어놔가지고 되니? 친구야? 이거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? 어떻게든 잡으면 되거든요. 이습에 약탈자. 야, 사기긴 하다. 사기적이긴 해. 이러면 당연히 정리를 할 거고요. 정리 안 할류. 어, 전혀 없어요. 그리고 타우렌 족장을 깔끔하게 갑시다. 깔끔하게 가자. 준비됐습니까?
아!
끝이야? 아주 재밌겠는데.
이러면 그냥 누적딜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화가 날 거예요. 그리고 다음 턴에 무기 이렇게 끼면 되죠.
영리한 항복하지.
야, 개 털어버렸다. 도적 템포를 그냥 압살해버렸다. 와.
그 상대는 가로시.
뭐야, 이 덱 만든 사람 아니에요? 잠깐만, 캥고?
아니면 죽음을.
나 봤는데?
그렇다면 여기서 결판을 내자.
맞네. 이 덱 만든 사람이네. 어, 님 덱, 님 덱 하고 있어요 지금. 덱, 덱 제작자 만난 거 레전드인데요? 이게 아마 오십 레벨 달성하면 주는 스킨일 텐데. 야, 여포대 오십 레벨. 오케이.
내 작업을 방해할 순 없지.
오른쪽 가나그 좀 좋을지도. 아, 좀 좋을지도 아니라 그냥 좋음.
내 작업을 방해할 순 없지.
아, 서로 고수예요.
아주 잘했다. 나름 자격이 있는 녀석이구나.
아주 그냥. 야, 이러면은, 아, 이걸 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인데. 아, 그래, 기수 냅시다. 하, 아무래도 체력이 사여서 이 턴에 기수를 자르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기수를 냈거든요. 일단 동전 삼 코? 운동부 주장?
너한텐 역부족이야.
이러면 기분 좋은데? 제가 자르면서 가기 때문에.
주인님을 위한 무기!
와우, 타우렌 족장에다가 하면은 개꿀인데요? 타우렌 족장 내고
준비됐습니까?
준비됐습니까? 아! 발라주고 자르고 두 번 때려. 이러면 딜이 겁나 아프지롱. 딜 쭉쭉 들어가죠? 바로 이 맛이지.
위한 무기!
바로 이 맛이야. 야, 손패 말라갔었는데 땡땡이 씨가 또.
피와 약.
올, 잘 풀렸는데요? 나름 잘 풀렸다 또. 강화 좋네요. 강화 안 할 이유가 있을까? 여기까지 내는 것도 맞다고 보는데 이걸 이렇게 받고 두 대 박을까요?
너한텐 역부족이야.
어차피 똑같거든요?
내 힘을 보아라.
생각해보니까 차이가 없거든요? 그냥 하수인 체력이나 지킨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, 아니다, 게임 끝내자. 그린스킨도 있고 해가지고 아, 그냥 게임 빨리 끝낼 쪽으로 가는 게 맞겠다. 아, 지금 후반 value가 지금 제가 딸리거든요? 그래서 그냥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서 명치를 택했어요. 이수 한 대 치고 이렇게 친다고? 무슨 교환법이지 이거? 아, 원버카가, 으아, 원버카가 있구나. 근데 이러면은 내 이득인데? 강화 또 썼네. 당연히 그린스킨. 딴따단 빰빠밤 빰빰빰.
상대가 영능으로 방어도 올려도 강화 있기 때문에 막지만 못하면 제가 이기거든요. 제발 도발 나오지 마라. 공포의 적 검놀이꾼 나오지 말아줘. 아, 저거 두 개 나오면 힘들어요.
아주 재밌겠는데.
없고 여기까지 괜찮아.
아주 재밌겠는데.
괜찮아요?
아주 재밌겠는데.
오케이! 이렇게 하고 영능 쓸 것 같거든요? 그렇지! 아까 달리는 판단 완벽했다. 아, 진짜 좋았다. 와, 덱 제작자를 만나서 이기네? 아, 이 덱 많이 하다 보니까 덱에 대한 이해도 또 나, 나도 높아졌다 이 말이지. 이렇게 해서 컵! 와우! 와, 이거 좀, 좀 특별한데? 색다르고 특별한데? 고마워요. 야, 덱 제작자를 만나서 이겼어. 치치로 걸어서 확인을 했는데 일본에서 오신 분이고 그 덱을 만드신 분이 맞다고 합니다. 대박이네요. 서로 그냥 만나가지고 특이한 거죠. 서로 미러 매치로 만났는데 심지어 그 덱, 덱 제작자를 만났으니까. 야, 대박이었다 진짜. See you later 해주고 다음에 또 좋은 덱 있으면 달라고 해야겠네요.